G인가요? 아까 보낸 게?
지금 2회 초지?
네.
오!
와우.
명재! 명재! 명재!
Nice defense.
아, 수비 좋다.
야, 2등병이 66,800원이야, 인마. 1등병이 72,300원, 상병이 8만원.
8만원이구나. 형, 한 달에 8만원이랑 80불.
병장이 88,600.
형, 한 달에 80불, 형. 아, 88에 75불.
그거 쓸 게 뭐 있냐?
한 달에. 이 새끼는 나 쓰겠지.
나와서 빠워 주는데 4만원. 파주. 얘 파주 근처지?
얘가 지금 어디 부대 있죠, 승일이가?
이게 전방이야?
강원도 어디라 그랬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
야, 누가 스프하네.
저쪽.
조용히 해. 아, 숯불 나온다, 야. 연기가 여기까지 오네, 냄새가?
예전에 저 모센칠에 게임 끝나고 저희가 플랫폼 못 올라가잖아요. 저희 고기 먹고 그랬어요. 구경하면서. 거기서 소주 마시면서.
냄새 좋네.
그래. 그냥 아무 생각 제거 안 해도 그냥 맞춰주는 게 딱 좋아요. 원래 빠진다. 어우, 넘어갔네. 넘어갔네.
야, 쟤 누구야?
넘어갔네. 그, 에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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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릭.
에릭 잘 보던데. 안타.
에릭이 뜨는 맛이 하는데, 형, 나이나 오는 건 잘 못 잡아요. 그랬더라고요.
뭐야, 이게 왜 나.
아대 갖고 와.
멋있었어? 솔직하게 얘기해. 멋있었어? 짜세 나오든?
예?
뭐가?
아들 장가방.
응.
네. 뽀다고 나오더라고요.
나 안경 꼈잖아. 빛나가서 뭐 눈부셔서.
저도 끼고 있잖아요. 저도 끼고 있어요.
쎄. <laughs> 아.
당할 수가 없다. 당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연류는 못 속여요. <laughs>
야, 지금 승일이 전화 가갖고 세 명 다 통화했어.
형 승일이가 형 졸라 사랑한대.
승일이 전화해서.
타령하고 싶대, 형 때문에.
근데 오면 그 팀으로 안 간대요. <laughs>
아, 진짜?
아니야, 미친 새끼야, 이거.
형 나랑 저기서 통화했잖아요.
아, 그랬냐?
<laughs>
야, 그러면은 나중에 와서 보면 알아.
에?
나중에 걔 와서 보면 안다고.
형 걔랑 나랑 불화 친구인데 그럼 같이 가야 돼요. 그럼 같이 엔젤스가 형 내년 9월에 내년 9월이에요. 제대하는 게. 그럼 나 같이 가야 돼요. <laughs>
가, 이 새끼야.
야, 그럼 엔젤스 외람 빵빵하겠다 형.
야, 야, 기준아, 이런 걸 레코드 할 때 꼭 끄지 마.
아, 그냥 괜찮아.
놔둬, 그냥.
아까 나 형 중간 안 했어 슬라이더.
야, 기준아.
아, 깨달은 거 물어봐야
좀 이따 물어봐야 되겠다.
마지막 타자, 장내성.
뛰어버려요?
어.
형, 딱 형훈이야. 형훈이 아니면 상훈이 형이야.
누구, 투수?
네. 윤성이 1루로 안 가네? 커버 안 해주네.
아까 얘기해 말했잖아. 우리 팀은 행복한 거야. 막강한 쓰리 선발 라인업이 있잖아.
1, 패트릭, 2, 형, 3, 형님.
신명환이부터 해가지고 이제 낀 거야, 이제.
그니까 명환
아, 그래?
이제 낀 거야.
형님이 딱, 좋네 형.
뭐가 좋아?
이제 끼었어.
3선발 류현진. 왼손 똑같네.
아, 또 그따구야?
왼손 똑같네.
그러면 충분히 형이 커쇼야?
커신데 왼손이 아니라서 좀.
<laughs>
그레인키. 형님은 그렉 매덕스.
그렉 매덕스.
예.
형부 그렉 매덕스래.
그러니까 컨트롤 좋은 그 볼은 안 빠른데 컨트롤 딱 맞춰 잡는 그 컨트롤 좋아갖고.
자원이가 그랬어.
근데 봐봐. 떨어지지?
그래. 이
예.
휘지?
떨어지는 것 때문에 아주 미치겠대.
옆으로 힘에서 떨어지지? 몸쪽 붙지? 이러니까 애들도 뭐 어떻게 알아?
그것도 떨어진 것도 형 안 치면 또 스트라이크니까 딱 그렉, 형 그렉 매덕스.
내가 그랬거든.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
어,
야, 충분히 형이 던지면 앞으로 바짝 붙어라.
그러니까.
앞으로 바짝 붙어서 쳐야 된다.
근데 그래도 못 치잖아요.
아, 다음 게임부터 그렇게 할게요.
<laughs> 다 계속 그렇게 할게요, 그래.
제 팀이 그래서 올라갔어요.
명지가 던지는 게 낫지.
왜냐면 딱 지금 저게 형훈이야, 형.
민서형! 민서형!
사람이 지쳐.
민서형! 민서형! 안 늦었어, 아직!
지금 형님 쏠다 갔죠, 형. 많이 빠뜨린다.
어?
많이 빠뜨린다, 이거.
민서형이 가야지, 숏으로. 씨.
아니야. 저 사람은 아니야.
어?
저 사람은 아니라고.
그냥 민서형이 가야지, 숏으로. 퍼스트 저기로 보내고, 저기,
그러니까 형.
도훈이 보내고, 저기 뭐야, 세컨로 가야지.
저 사람은 아니야. 그러니까 딱 선수 정신력이 C급.
어디서, 씨발.
여자가 없네.
그때,
젠장.
아이고. 아유, 친구 용돈 보내주고 왜 아까워? 동생 용돈 보내주는 건데.
어우, 명환이 형 냄새 좋다. 바비큐. 여기가 더 나아요.
앤디야, 앤디야, 형 200불 보낼 때 너도 도네이션해서 보내라, 친구인데.
좀 갖고 와. 좀 갔다 와.
저것도 저거 막 인상 찌푸려지는 거 봐. 저 친구 새끼가 저거. 아.
형, 8월 말에 100불 보내줄게요.
야, 걔 급해갖고 보내달라 그러는데.
형,
하긴 나도 지금 없어. 월급 봐야 돼.
형, 나도 얘기했잖아. 와이프랑 나 돈 벌면 와이프 다 준다고.
Here we go. Let's play.
충훈이 형, 담배 냄새가 여기까지 나. 담배 냄새가 여기까지 난다고. 진짜요?
형이야, 나 일로 가는데.
형, 죄송한데 충훈 형님 저 휴대폰
I thought you were gonna crush that.
여기
자, 이거 앞으로 오라 그래 또.
Oh yeah! Hey, ball down, ball down, ball down, ball down. Good job, good job. See, when you slide, good things happen. When you slide, good things happen, baby. Cody, ball.
Hey, Pablo, good slide.
Hey, when he slides, good thing happens, right?
왜냐면 제가 봤을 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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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Two, David.
You're good, you're good, you're good.
1 for 10.
10타수 1안타?
중근이 형. 중근이 형. 어. 제 거 저 에라 줄 순 없죠?
에라야.
저 따지 말라 그래.
장계준, 장계준.
Big league.
고.
이건 어제 하나 쳤나?
잘 비켜라 나간다 형.
야,
Get out, get out, young.
비 오면 개똥을 먹고 그냥 하나도 없는데, 씨. 야, 정말 좋아할 때는 언제 오냐?
Pinch runner, pinch runner.
진짜.
아, 이렇게 정신없을 때가 기록하기 제일 짜증나. 막 치고 왔다 갔다 돌다가 막.
민서 형!
우리 저 방어 나왔네, 방어.
재미없어. 아. 나 갈래.
이 방어.